사람 엄청 많아.
새로 생긴 데는
동생이 갔다고 해서 가봤는데.
우리 저번 주에 외양간 갔다 왔는데 텐트 치고 놀았는데 고, 고기 구워 먹고 이거 하나.
아, 진짜?
야, 그 쬐끄만 차에 텐트도 들어가고 대단하잖니. 너 고양이야? 다은아, 고양이야? 고양이. 맛있어? 맛있어? 엄마 일찍 오니까 좋지? 엄마 일찍 오니까 좋지? 야이씨. <laughs> 이제 다 나왔어. 해벌레 한다. 개,
어, 냄새나.
페브리, <laughs> 페브리즈 뿌려야지.
못 갈 거야? 지금 어떻게 봐.
우리 집.
이십사 층이 이십사 층만 보이는데.
우리 집, 우리 집만 보겠지. 우리만 보겠지. 불 켜져 있나, 안 켜져 있나.
저 앞동에 이십사 층은 보이지.
이안 아파트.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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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앞도.
옆동, 옆동.
백, 무슨
백사동,
나 다 보여. 여기 백사동 삼 사 라인.
백사동 뒷방에서는 보여, 우리가.
여기 백사동, 백사동 삼, 사 라인 여기.
아닌가? 저기가 거기 아니야? 저기 아니야? 부엌 라인 아니야? 부엌 라인. 맞아, 부엌 라인이야.
어, 여기 기침을 하시네.
고무신 같잖아, 고무신.
기침을 하지.
하고 공공기지도 지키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않아요?
그건 아니고 그 교육적으로 조금 더 봐요. 그러니까 기록이라서 입원으로 검사가 불필요했다라는 게 생각하고 그다음에 검사를 결정을 하고 처분을 하잖아요. 그럼 입원할 때 보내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네. 아, 아, 암컷은 들어갑니다. 암컷은 들어가고요. 밤에 활동해요, 밤에. 네, 괜찮아요. 들어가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죽은 거 아니니까. 어, 얘네들은 사실 죽으면은 백 퍼센트는 아닌데 거의 위로 올라.